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제오 판 형법총론 제이 회독 삼백사십칠 페이지 제팔 절 의무의 충돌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자기범인 경우에는 의무의 충돌이 위법성 조각 사유로 문제조차 되지 않는다. 자기범의 경우에는 행위자가 법익 침해 내지 법익 침해의 위태화라는 결과를 야기하지 말아야 할 부작위 의무를 위반한 경우인데, 두 개 이상의 부작위 의무가 존재하는 경우라도 행위자가 부작위하기만 하면 어떤 법익에 대해서도 결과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의무의 충돌은 부작위범의 경우에만 문제될 수 있다. 이에 관해서는 부작위범의 위법성 조각 사유에서 설명하기로 한다. 참고로 부작위범 오백사십구 페이지에 있고요. 부작위범 위법성 조각 사유 의무의 충돌 여기 부분에 있습니다. 네, 그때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이제 위법성이 다 끝났습니다. 위법성을 마친 후에는 그 과거 위법성 조각 사유는 좀 쉬웠는데 최근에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올 수 있고요. 앞으로 어떤 부분을 공부하든지 이 부분을 바탕으로 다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내일부터 책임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